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Survive the Night 즐겨보도록 할 텐데요. 이것도 결국 이제 술래가 정해지고 남은 사람들은 탈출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것도 스토리가 있나? 생각해보니까?
않을까요?
아니 스토리 없는 게임이 어딨어?
오.
음...
어.
뭐 그것도 인정이긴 한, 그것도 인정이긴 한데 모르잖아 우리가 스토리를.
있겠지?
그러니까.
알려줄게 내가.
그래.
오.
자, 저희는 너무 추운 날 이렇게 같이 놀러 가기로 했어요.
이거 뭐야?
여섯 명이서.
아, 만드는 거야? 어어, 여섯 명이서.
아, 아.
예.
오.
그래서 차를 타고 열심히 왔는데 어머나! 폭설이 내려버린 거예요.
이미 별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이고.
우와.
네?
음, 별장 도착한 거 아니에요 여기?
그 도착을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폭설이 내려버린 거예요.
근데 차가 사 인용인데요?
네.
어,
아이고.
어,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별장에 꼼짝없이 잡혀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우와.
아, 그러면 이제 라장이
아.
오.
사라졌으니까 라장이 술래겠네요?
오.
아니요. 저 술래 아닌데요.
그렇네요.
무슨
야,
어이, 뭐야, 무서워.
소리예요?
어, 누가 불러?
등에 가방 메고 있는데?
야 이거 알키로 이거 키스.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온다는데?
어, 소름 돋는데 이거 살짝?
술래가 온대.
어, 이거 무섭다. 어.
아, 같이 붙어 댕기자.
이거 너무 무서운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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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나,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진짜 너무 싫어, 이런 거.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을 끄라고?
볼까?
불 왜 꺼? 어둡잖아 불 끄면.
술래가 알면 어떡해.
아, 술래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너
술래는 또 심지어 시야가 넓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그니까.
불 켜, 불 켜!
어.
내 봤어. 이런 거 코아님 따라가면 안 무서워.
근데 이거 자꾸 뒤에 있는 이게 막 울리는데?
형, 형한테 몰리는데?
이거 왜 울리는 거야?
형 우리한테 떨어져! 우리한테 떨어져!
저리 가, 저리 가.
같이 가!
다 어딨어?
저리 가.
뭐야? 아니 형 좀 절로 가!
안 되나?
형 시끄러!
아니야, 우리 같이 있어.
아, 봄수 어딨어 근데?
아, 무서워. 어디 갔어?
몰라.
야, 니네 왜 자꾸 나 따라다니냐고!
무슨 쥐가.
뭐 찾으라고!
무서우니까.
무섭다고요.
어.
같이 같이 가.
얘들아 어딨어? 나 너네가 너무 보고 싶다.
왜?
으아!
어, 뒤에 뒤에 뭐가 있었는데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뭐가 있었다고?
어, 어, 어.
뭐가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갔었는데?
얘들아 어딨어?
어, 심장 소리 들려.
어디 갔어 또?
어딨는지 알려줘.
두근두근 하는데 막?
어, 어.
심장 소리 들리는데?
뭐야?
오빠 죽었어.
길냥이 형 어디 갔어?
모르겠어. 혼자 떨어져 나왔는데 여기가 어디지?
아, 이거 같이 다녀야 되는 것 같아. 위험해.
아니야, 위험한 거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이거 멀리 떨어져서 재료를 찾아야지 바보들아.
알겠어. 그러면 내가 재료 찾아올게.
지우야!
무슨 일이야 얘들아?
어, 뭐야? 밖에서 막 비명 소리 들려.
저, 저거 뭐가, 야!
아, 멀어졌다. 안 보인다. 아무도 없다.
아, 아니.
숨어, 숨어. 와! 아, 도망가, 도망가.
어? 형이다.
안녕?
저, 저, 도망가. 나 아직 살아있어. 으아!
라고 디우가 죽었어, 형.
한번 이거 켜면은 뒤에 어 라장 뭐 백칠십일, 백사십팔, 백이십팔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어, 어, 왜 점점 줄어들어, 숫자가?
잠깐만, 나 이거 보는데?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온다, 형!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아, 오는 거 알았는데 도망을 안 가.
아니, 숫자가 왜 줄어들지? 하고 있었는데.
이 게임은 위에를 보니까 사실 여섯 시까지 버티는 게 이기는 거네요.
아, 그냥 계속 도망쳐야 되는군요. 예, 이러, 이렇게 끄고 내가 멀리 가면 너 나 잘 보여?
여우. 아, 안 보여.
아, 진짜 안 보여? 라고 하기에는 너무 열심히 뛰어오는데?
응. 코아야, 너 어딨어?
라고 하기에는 너무 열심히 뛰어온다니까 나한테?
코아, 코아가 일로 간다.
아, 오지마 제발!
코아, 코아가, 코아가 안 보이네.
아, 근데 이거 뭐야? 픽, 픽업했다. 와!
뭐.
와!
뭘, 뭘, 뭘 픽업을 해?
어? 어?
감히 뭘 픽업을 해?
어, 뭐 주웠어요! 뭐 주웠어요!
야, 근데 이거 한 시간 어떻게 버텨 이거를!
너 혼자밖에 안 남았으니까 못 버티긴 하겠지.
아, 네!
어, 뭐야?
어, 소리다.
어?
비겼다고?
어, you die란 떴는데 근데?
아, 내가 딱 여섯 시 되자마자 잡아가지고 비겼다.
아, 맞아, 드로우 됐네? 아싸! <laughs>
아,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네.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이제.
우와.
아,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얘들아,
도망다니면
어, 봄수야.
왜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 그랬는데 아무도 말 안 했어.
<laughs>
아, 근데 우리가 너를 찾으러 갔는데 넌 이미 맞고 있던데?
맞.
너네 팔아서 살라 그랬는데.
나이 쓰레기야!
어?
<laughs>
너 쓰레기.
아빠.
같이 있어, 같이 있어.
그 뭐야?
나 무서워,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아까. 화면이 너무 어둡고.
<laughs> 어.
<laughs> 뭐가 진짜 겁에 질린 목소리인데?
소리, 소리가, 소리 민감한데 소리가 너무 무서워. 브금이랑 분위기가 너무 싫어요.
아, 그 꺼, 꺼, 검은졌잖아 분위기가 너무 싫어?
어어어 어, 어라?
만? 어?
어, 봄수 있는데.
봄수는 있는데?
무적이 있는데?
어라?
야, 코아가 없다. 야, 큰일 났다. 야, 코아.
자, 거기 누가 없을까?
없는데.
누가 없을까? 해랑이가 나 따라다니기로 했었는데.
아니, 안 따라다닐래요.
도망쳐, 도망쳐.
다들 어디로 갔어?
어,
이거 이 소리 때문에 우리를 위치를 아는 거 아닐까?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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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온다고! 야, 온다고! 코아 온다고!
야, 어, 야, 아, 야, 맵이 계속 바뀌는구나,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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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한 번만 봐줘.
여기, 여긴 안전한,
진짜 한 번만 봐줘. 진짜 한 번만 봐줘.
형,
내가 진짜 잘할게.
어,
한 번만 봐줘.
뭘 잘할 건데?
어,
뭘 잘할 거냐고, 형.
야,
야, 누구, 뭐야?
아,
뭐 죽은 소리 났는데?
비명 소리 들렸어. 비명 소리 들렸어!
아까는
기운이 꺼요!
여기, 어, 여기, 아, 잠깐만, 코아야, 여기 안에 라장님 있다.
꺼! 꺼!
나 그럼 갈게, 안녕.
와, 이걸
어, 안녕, 디에야.
어, 안녕.
알려준다고? 야, 이 배신자! 야, 그걸, 그걸 나를 판다고?
내가 살아야 되거든.
자, 알려드릴게요.
자, 얘들아.
나는 버텨야겠다.
나 너무 싫어, 이런 거.
어디?
좋았어. 여기 숨어야지.
나는 모르겠다. 난 버텨야겠다.
어, 어,
나도 버틴다.
휴.
문 열리는 소리가
바로
아,
들렸는데?
여기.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싫다. 진짜 너무 무섭다, 진짜.
문을 열어요.
네 시간만 버티자. 봄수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네 시간만 버티자.
네 시간만 버텨. 그치, 해랑아! 해랑아! 여기서 숨어 있었어, 어째서!
숨, 숨.
하...
아, 제발, 잘못했어요.
하...
어, 우와, 이, 어, 뭔가, 아, 잠깐만!
여기는 누가 있을까나? 까까!
잠시만! 으차, 도망쳐! 영차!
<laughs> 어떻게 생각에서 벗어나질 않냐, 얘들아!
아, 잠깐만! 으아! 영차!
아.
왜 생각에서 벗어나질 않아?
<laughs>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싫어.
그치?
너무 싫어.
코아 무서워, 코아 무서워!
봄수, 봄수 팔 보인다, 팔!
칼발이 보이잖아.
아! 하지 마세요.
네가 나올래? 내가 들어갈까?
아, 여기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다고? 그럼 가야겠다.
어, 저희 여기 같이 있도록 해요.
<laughs>
아, 여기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그쵸? 아, 여기 놀러 오셨나봐요, 여기.
아, 아, 좁다.
아!
너 아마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걸?
눈뽕! 눈뽕!
아, 눈 버려!
예?
라고 할 줄 알았어?
어, 좋았어! 내가 눈을 멀게 했어, 얘들아!
범수야, 어떻게든 혼자서 가만히 숨어 있는다며. 어? 어떻게 됐어?
아!
하, 칼에 피를 묻혀버렸다. 자, 이번에는 누가 될 것인가?
너무 속상해.
케빈의,
살려달라고 빌었는데.
나만 아니었으면
케빈의 삶만,
아, 이번에 진짜 제발 나.
좋겠다. 어.
진짜 다 죽여버리게.
<laughs>
제발.
케빈만 안 돌아가면 돼.
다 죽여버린 게 무섭다.
라장이다, 라장.
아,
어, 아니.
해라!
해랑이네.
<laughs>
해랑이다!
음, 좋아, 좋아. 근데 맵이 좀 넓은 것 같은데. <laughs> 아까보다 많이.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 바로 바로 근처에 있는데?
어, 온다, 온다, 온다.
바로, 바로 있다고?
어딨지? 어딨지? 우리 깜찍이들 어딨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여는 소리 들리는데.
문 닫아, 문 닫아.
어디지?
아니 빨리 꺼, 뭐해?
근데 여기 나가는 길이 어디?
<laughs>
술래를 가둬놨는데?
아, 아니 트래커 빨리 끄라고.
여기 어디야? 술래 가둬놨는데 여기 어디예요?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얘들아 살아서 만나, 살아서 만나.
와, 멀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어.
그 말을 하면 더 그로 가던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바보야?
여긴가? 여긴가?
아니야, 그걸 노린 거야.
어, 두시다.
아, 여기도 없네?
아니 이, 이렇게 네 시간을 더 버텨야 된다고?
아니, 아니 여기 맵이 너무 넓어. 아니, 살인마 바보잖아. 이거 뭐야? 어?
봄수 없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봄수 없다!
이게 뭐지?
봄수 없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봄수 없다!
이게 뭐지?
살려주세요!
이게 뭐지?
어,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같이 다녀드릴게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무서우셔, 무서워하셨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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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어딨어, 어딨어. 빨리 안 해.
자, 자, 헤이!
아,
헤이 한번 해볼게요.
헤이, 나도 해줄게.
어, 여기서 소리 났다.
뭐야, 저 앞잡이 아니야, 저 그냥.
아, 여기, 여기 말고
<laughs>
와, 진짜
저기, 저쪽, 저쪽.
저거 뭐야?
못했다.
아, 이거, 이거.
저랑 같이 찾아봐요. 예, 저 불 밝혀드릴게요.
좋아요.
잘 보이잖아. 좋잖아요.
아, 잘 보. 아, 여기 근처에 있네.
아, 잠깐만, 걸린다, 걸린다.
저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저
아.
숨어.
아래쪽에 있네.
갑시다, 갑시다.
어, 제가 궁이 슬슬 차는데 이제 쓸모가 없는데.
아니, 궁 언, 얼마나 남았는데요?
아까 한번 써서 애들 위치 봤어.
도망가.
<laughs>
이제 숨어.
물러가라, 악귀야!
나와! 나와!
도망가!
물러가라, 악기야.
도망쳐!
어, 뭐야, 맞는 소리 들려.
어, 뭐야, 무슨 소리 나는데?
비명 소리 났어. <laughs> 비명 소리.
범수야!
어땠어? 다 여기 아래 있는 거 봤는데.
얘들아, 내가 시간 끌었다. 얘들아, 내가 시간 끌었다.
범수! 그래, 이렇게라도 니 <laughs> 이걸 이렇게 포장하네.
여기 없네?
어, 맵이 너무 어렵다, 근데 보기가.
근데 이거 맵이 너무 넓어요.
맵이 넓은 만큼 그 공간은 좁아.
여기 숨소리가 들리는데?
어?
누가 열심히 숨쉬고 있는데 여기 문을 열면
내 숨소리였다! 아야, 나 풍선껌, 풍선껌.
풍선껌?
어, 풍선껌, 풍선껌. 저는 여전히 여기 있을게요.
풍선껌. 아, 껌이었네.
여기 문 열고 있을까요?
껌이었네, 껌이었네. 아, 좋아요, 좋아.
어?
아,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두 시간만 더.
여기에서 숨어 있을게요.
아!
<laughs>
어, 길령형!
으아,
어딨지? 어디서 또 숨소리가 들리는데? 디유님인가? 캐비넷인가?
두 시간만 더.
저 앞인데! 이 앞인데!
어, 아니야,
이 앞에 있네! 이게 누굴까?
야, 능력 왜 이렇게 빨라?
아니야, 아니야. 거기야.
아, 죄송해요. 저 잘못했어요. 저 잘못했어요. 저 잘못했어요. 저 잘못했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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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럴게요. 진짜 안 그럴게요. 진짜 안 그럴게요.
봤는데 어딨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딨지?
어,
근데 나보다 빠른 것 같더라고, 도망간 사람이.
어, 한 시간, 한 시간 버텨.
어, 다시다, 다시다, 다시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한 시간, 한 시간 어디?
아, 형님, 전 아까 그 자리 그대로 캐비넷에 숨어 있습니다.
어,
캐비넷 숨어있습니까?
네.
나, 나, 나 방금 걸리고 나왔음.
아니, 아니 내가 숨어 있다고요.
죄송아.
아까 그 숨어 있던 캐비넷에.
아,
어.
없는데?
아하, 잘못 튕겼다.
없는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저 여기 있잖아요, 아래.
거기가 어디야?
어, 이걸 모른다고? 개꿀.
잠깐만, 나 여기 어디다 길을, 길을 잃었는데, 잠깐만.
<laughs> 어, 이걸 모른다고? 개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우와, 살았어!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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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휴, 다행이다.
알았다.
어, 야, 어떻게 도망갔냐, 너?
살았어. 어이, 그냥 문 닫다 보니까 못 쫓아오던데?
나, 나만 죽은 거야?
아니야, 나도 죽었어.
아니야, 무덤 두 개일걸? <laughs> 무덤 두 개네.
안녕, 길냥.
안녕, 봄수야.
아, 재밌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Survive the Night, Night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맵도 여러가지가 있고 되게 긴장감 넘치고 되게 재밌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다 깨버렸다.
맞아.
안녕.
안녕.